그냥 편해요?
예.
자, 다음 층으로 이동합니다. 여러분 토큰 움직이지 마요, 보여도. 어? 저쪽 반대쪽 건 지워야지. 내려갈 때 쓰던 거.
따다다단 따단.
그러니까 콩주머니 어디다 버렸죠? 예, 인벤에 있다고 칠게요.
누구?
적어놨죠?
하이칼님 인벤에 있겠죠.
네. 자, 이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베르티오가
마을로 가.
베르티오! 선언 없이 넘어갔어요. 딸랑딸랑 소리 납니다.
뭐야, 내가 잘 만들어놨었네. 일단 요렇게 하고 요렇게, 아, 이미 끊어졌으니까 일단 다 넘어가.
아! 하면서 이런 위험하군.
저 신입, 저 망할 씨.
자, 죄송합니다. 나도 까먹었었네. 미안하군.
두 사람은 안 넘어올 거야?
케이트 넘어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시 정비를 해야겠어요.
네.
이게 저거니까 리무브 트랩이랑 같은 거니까
몇 퍼센트죠?
25요.
25%?
네.
네드는 확실합니다. 제대로 설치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외길이니까 마을로 바로 이동시켜드릴게요. 모이세요.
네.
<laughs> 네드님, 저의 유일한 공격수단을 갖고 가셨어. <laughs>
뭐요?
뭘 가지고 왔어요?
단검. <laughs> 짱돌 말고 유일한 공격수단인데.
캐릭터는
모르죠,
모릅니다.
모르는 거지.
<laughs> 모르니까 더. 난 배신감이 느껴진다. <laughs> 왠지 모를.
배신감 한 번 더 느끼게 해드릴게요.
농담이고요.
자, 여기 이렇게 화내. 잠시만요. 너무 환하게
배신감을 한 번 더 느끼게 해주지. 뒤통수를 한 번 더 때려주지.
어? 뭐지? 왜 X가 왜 이렇게 커 보이지?
아,
기다려봐요.
난 또 어디야? 난 안 보여. 내 눈이 어디요?
자,
아, 도착했다.
제가 마을 축척을 바꿨어요.
그래요.
네, 넓은 지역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캐릭터가 작게 보이게.
도착했다. 도착했다.
근데
저는 바로 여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사무엘, 우리가 왔어.
사무엘. 아,
케이트는 신전에서 대기합니다.
신전에 대기를 한다고요?
네.
합니까예요? 아니면은
대기합니다.
아, 오케이.
아, 힘들어.
사무엘 안 보여. <laughs> 이름이 겹쳐갖고.
아, 힘들었다고.
사무엘이, 아, 자네들 맞구만. 어떻게 상자는 찾았나 그렇게 물어보는데요.
아, 나 일단 밥 좀 줘. 아, 지금 진짜 중요한 게 아니야. 밥부터 먼저 줘.
밥. 네, 밥 줍니다.
아.
공짜로 줍니다.
자, 하면서 저는 이제 말을 해야죠.
오.
<laughs> 나 주교 이름 까먹었어, 근데. 아, 셜레인 주교.
잠깐만요, 여러분.
예?
네.
광을 어디다 놔뒀지, 이거를? 시간이 지금 시간대가 이게 아닌데.
밤이겠지.
예, 밤이에요, 밤.
밤. 어둠이 찾아왔다.
바밤바.
던전 갔다 왔잖아.
거꾸로 해도 바밤바. <laughs>
왜 그래요?
레지다는 내대 때려도 됩니까? 내 때려도 됩니까?
이하 동문으로
때려도 됩니까?
숟가락으로 머리를 한 대 때리고 싶습니다.
때려도 됩니까?
밤인데도 좀 밝아요. 대보름이라.
아니요, 때리는 게 아니라 일단 grapple 좀 해도 됩니까?
네?
해도 돼요, 안 돼요? 빨리 말씀해 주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님들이 나를 묶어놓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아니? 묶어놓은 게 아니라 grapple인데?
그래. <laughs>
성공. 레슬링 11인데?
<laughs>
자, 네드.
덤벼봐.
<laughs>
실패야. <laughs>
아, 네드도 레슬링 해보세요. 레슬링 저기 어딨더라?
레슬링이란 게 있나?
컴뱃.
컴뱃에 있을 거예요, 컴뱃에.
저 레슬링 보너스 없습니까?
아, 있구나.
롤북에 없죠, 보너스. 뭐가 많이 더해졌는데?
어허.
그래요?
네.
허허.
뭐가 더해진 겁니까, 저게?
저도 몰라요.
이게 높은 게 좋은 거예요?
뭔가 더해져서요.
낮은 게 좋은 거예요?
2, 3, 3, 1? 보너스가 2, 3, 3, 1이 붙는데요.
높은 게 좋은 거야? 낮은 게 좋은 거야?
잠깐만 볼게요. 9 마이너스.
레슬링 뭐야? 2, 9, 마이너스 1
높은 게 좋은 거예요. 저도 9에서 빼는 거 보니까.
높은 게 좋은 거구나.
네.
이런 쓰레기 같은 개그를 하다니 이러지 못해!
헤헤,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라.
지금 내 귀가 썩어 들어갔어.
바밤바는 거꾸로 해도 바밤바다. <laughs>
하면서 일단은 숟가락으로 머리를 한 대 때리겠습니다.
아아아아.
아.
인간검인데?
<laughs> 일단 17 데미 AC 17이에요.
네, 단검으로 찔러요?
아니요, 숟가락으로 머리를 때리겠습니다.
질러. 질러.
숟가락인 겁니까?
네,
사면체 굴려갖고 나누기 2 하세요.
예? 숟가락도 그 정도로 세요? <laughs> 잠깐만.
심지어 풀다야?
2점. 숟가락 2점.
나 깎으라는 거야? 진짜 깎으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예요? 지구님 진짜예요? 숟가락인데요?
네.
이엠병알.
<laughs> 아니 숟가락이 뭐 데미지를 입혀. <laughs> 숟가락 소리마다. <laughs> 죄송합니다. 숟가락에 진짜 데미지 들어갈 줄 몰랐어요. 이거는.
이엠병알.
일단 RP 할게요. 다른 손님께 실례전 하면서 숟가락으로 머리를 때립니다.
아, 아프다고!
사무엘이 제발들 조용히 좀 먹어 이럽니다.
하면서 저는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스터 사무엘, 일단은 의뢰에 대해서 설명하지만은 의뢰는 나 또 봐야 돼. 노예 <clears throat> 이게 의뢰의 달성 날짜 아마 8월 15일 이후가 될 거라고 지난번에 설명한 듯한 느낌이 들지만요. 그때 노예 거래가 예.
그렇었지.
그때 노예 거래가 있기 때문에 그때 상자를 가진 인물이 거기에 오니까 옵니다. 그리고 지금 설레인 주교의
뭐라고요? 자, 잠시만요. 상 뭐요?
상자를 가진 인물.
상자를 가진 인물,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설레인 주교의 명을 받고 여기 가이거성인가요?
네, 가이가성. 가이가. 네.
가이가성으로 지금 향했습니다. 거기에서 이런 다 병을 꺼내면서 황토색 젤리 괴물을 만났는데 혹시 마스터 사무엘은 어떤 괴물인지 아시나요?
이런 거 본 적이 있지? 소시적에 말이지. 그래서 설명을 해줍니다.
설명충이다.
아는 건 설명해줘야지. 자, 자기는 소시적에 많이 잡아봤답니다. 채팅을 보세요. 그러면서 이런 설명을 해줍니다.
채팅이요? 황토 젤리는 거대한 암에 불이나 냉기로만 처치할 수가 있지. 작은 틈에 흐르는
아, 저 피해점 안 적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적어도 되겠다, 피해점.
자,
얘도 맞아봤으니까.
그러니까 저거 HD를 안 적어야 되는데 HD를 적어버렸네요.
그러니까 아까 걔 이름이 황토 젤리라고? 먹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젤리야?
사람들은 그렇게 부른답니다. 황토젤리로.
참, 옛날 사람들은 뭐 먹기라도 했나?
불이나 냉기?
이거 번역을 저렇게 해놓은 거예요. 옛날에 커뮤니케이션 그룹에서.
아,
영문 이름은 Yellow ochre입니다. Yellow ochre.
오커. 그냥 황토 슬라임. 그러면은 대항수단이 불이랑 냉기라는데 기본적으로 저희들은 불을 지져서 불 속에 집어넣거나 횃불을 썼는데 그렇게만 하면 될까요?
불로 살살 태워주면 아주 잘 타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장작으로 쓸 수 있을까?
냉기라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혹시 대항할 수 있는 수단이 마법사들밖에 없나요?
글쎄, 저기 북쪽 나라에는 얼음이 아주 많은데 그걸 이용하는 방법도 있지.
얼음을 이용하는 방법이라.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하면서 식사를 마저 하겠습니다.
네.
점잖게 이번에는. 나머지 분들 RP 해주세요.
아싸, 여기 술 없어?
아, 나는 이제 좀 잘해야겠어.
시끄럽게 굴어야지 나.
네.
마스터, 술 없어?
술. 내가 너한테 술을 줄 것 같냐? 그럽니다.
왜?
왜 이렇게 울리지?
밥이나 먹고 잠이나 자라고 이럽니다.
아, 어떻게 밥에 술이 없을 수가 있어, 술이. 아, 마스터 그러지 말고. 벌꿀술 딱 하나만.
올라가 자라니까.
그리고
망할 놈의 할배. 저쪽 할배도 이쪽 할배도 다 싫어. 야, 레온.
그러고 레온.
왜?
잠깐만 나랑 얘기 좀 하자.
무슨 얘기하면서 어디로 끌고 가나요? 아니면은 식탁에서 하나요?
나 바깥쪽 문을 손가락으로 그냥 엄지손가락으로 슥슥 가리키면서 나와. 이런 식으로 이제 가리킵니다.
식사를 다 마치고 잘 먹었습니다 마스터 사무엘 하면서 일단 주점 바꿔 나갔습니다.
네.
주점이야? 여기 여관이야. <laughs> 슬슬 여기 이름도 까먹었어.
여관이에요. 근데 술도 팔아요.
여관이.
잘 먹었어 하면서 저도 이제 나오고요.
네.
한 이쯤으로.
여러분 저널에 보면 여기 설명이 있을걸요? Threshold라고.
황금의 드래곤이 없구나. 여기 주점 설명은 없구나. 죄송합니다. 있는 줄 알았어요.
자, 일단 나와.
나왔습니다.
네.
레온도 다른 사람들은 지금 다 안에 있는 거고.
못
<coughs> 뭐 다른 건 아니고 가방은 아직 메고 있는 상태니까 가방에서 정체불명의 단검 아까 주웠던 거를 꺼내서 줍니다. 레온한테.
이 단검은 뭔가?
레오는 그 단검을 보자마자 써보고 싶은 마음이 마구 듭니다.
어차피 나는 단검 같은 거 뭐 필요 없고 맨날 돌만 던지는 건 좀 안쓰러워서
잠깐만. 단검도 던지면 그 돌밖에 던질 게 없는걸? <laughs>
던진다고 해갖고 나중에 회수 안 하기만 해봐라. 여튼 할 거야 쓸 거야 말 거야. 안 쓰면 그냥 난 팔고.
안 쓴다고 하질 않았네. 하면서 한번 들어봅니다. 왠지 모르게 마법의 기운이 서려 있군. 하면서
근데 잠깐만, 잠깐만. 꽁으로 준다고는 안 했고. 꽁으로 준다고는 안 했고. 별다른 거 없어. 이번엔 골드 아니니까 골드 꺼낼 생각하지 마.
이미 주머니에 손이 갔는데요.
골드 아니니까 골드 받을 생각 없어.
하면서 다시 <laughs>
아니 뭐 이런 거를 골드까지 받으려고 하냐 내가. 별건 아니고 혹시라도 활이 나오면 주시라.
어디서 많이 들었던 기분이지만은 기분 탓인가?
물물교환 같은 거지. 물물교환 같은 거지. 물물교환.
활이 발견되면 당연히 활을 쓰는 네드 자네에게 주는 게 지당치 않나?
혹시 알아? 활을 쓰는 사람이 뭐 다른 사람이 케이트도 활을 쓸 수도 있을 거고. 케이트 2의 인물이 뭐 누군가가 나타나고 활을 갑자기 달라고 하면은 그때 어쩔 거야? 활 줄 거야?
일단은 상의는 해봐야겠지만은 되도록이면은 이번 이 아이템 분배에서 예, 저거는 이거 설명할 수 없다. 그냥 이번 아이템 분배에서 제가 일단은 이득을 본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다음 분배 때 만약에 활이 나오면 네드님에게 분배 갈 수 있도록 제가 이제 힘을 쓴다고요.
그쵸. 그런 거죠.
네.
오케이. 그러면 거래는 성립한 거다. 성사된 거다.
알았다네.
보통은 단검보다 활이 비싸지.
샥 하면서 한번
레온,
허공에다 뵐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허공에다 한번 베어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인가요?
붕붕 휘둘러 보니까 기존의 단검보다 뭔가 잘 베어지는 느낌이에요. 팔이 가벼워진 느낌?
오케이.
자,
잠깐만. 한번 이거를 굴려야 되지 난.
레온 그거 공격하는데 쓸 거면 컴뱃 쪽에다가 뭐 던지는 쪽이든 아니면 밀리 쪽이든 뭐 둘 다 적든 그 맘대로 하시고 이름을 정체불명의 플러스 1 단검이라 해주세요.
예. 일단은 은단검은 가방 속에다 깊숙이 집어넣고
네. 정체불명 단검 플러스 1 그렇게 적으시면 돼요, 제목은.
플러스 1 하나.
그리고 그 매직 보너스에 플러스 1 해주세요. 컴뱃에 만들 거면.
예. 일단은 만들고는 있지만, 아, 나 AC 여태까지 굴릴 때마다 이상하게 굴러갔구나.
아직 나의 RP는 끝나지 않았다.
잠깐만.
힘이 마이너스라 그래요. 보정치가.
오케이, 이건 제대로 나온다.
네.
<laughs> 근데 몇 나왔어? 나 대실패야?
자, 어찌되었든 받으셨고.
어차피 허공. 예.
그리고 뭐 이거는 적재적소에 써야 될 사람한테 주는 거니까 뭐 그렇게 별 신경 쓰진 말고 고마워.
무슨 소린가? 라고 하면서 저는
아니 그냥
나중에 마법활이 나오면은 네드가 더 이득 보는 거죠.
일단 등을 돌겠습니다.
활이 일단 기본적으로 더 비싸고 나중에 나올 거면 플러스 수치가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먼저 들어가 버리냐. 씨. 망할 놈.
자, 여러분 그렇게 뭐 다른 거 하실 겁니까?
하면서 전
주무실 겁니까?
잘
자야죠.
자야죠.
겁니다.
다 주무십니까?
네. <laughs> 여기서 한 가지 제안할 게 있는데 정산할까요?
아, 정산이요?
정산해야죠.
알겠습니다. 아우, 저 몇 마리 잡은가? 일단 여러분
예.
얻은 돈을 계산해 주세요. 경험치 받은, 그러니까 전에 경험치 받은 뒤로 얻은 돈 있죠?
예, 알겠습니다.
입수한 돈들을 다 합산해서 저한테 알려주세요.
자,
저는 몬스터를 보러 가겠습니다.
공유 노트 어딨어? 공유. 예, 알겠습니다. 자,
공유노트에 있는 거 누가 계산 좀 해주세요.
잠깐만. 이거 보석은 내일 아침에 할까요? 아니면은 보석까지 처분한 걸로 할까요?
보석은 아침에 해야겠죠?
예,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보석 경험치는 돈으로 바꾸기 전까지는 못 얻습니다.
일단은 50골드.
이게 몇 마리야? 몇 마리를 잡은 거야?
200 골드,
여러분 마지막으로 경험치 받은 게 1층이었죠? 1층.
그 밑줄, 아, 취소선 그어져 있어요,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350, 200. 뭐가 이렇게 많아?
현재 시간은 8월 9일 밤입니다.
200.
밤.
잠깐만, 53번 방 이것도 내가 지금 소지하고 있는데?
그것까지 지금 더 하고 있는데요?
그 보석 지금 제가 소지하고 있어요.
아, 그거는 일단 다 알고는 있으니까는. <laughs> 그것 때문에 N빵이 나왔잖아. N빵.
네. <laughs>
N빵. 자, 오케이. 계산기 켜고 50 플러스 200 플러스 3 150 플러스
야, 나 지금 석류석 6개나 있어.
플러스. 자, 골드만 환산하면은 1050 골드가 나왔습니다.
둘, 셋,
1인당?
아니요. 총.
아, 총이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거를 n분 해야지.
열넷, 열다섯.
저
네, 말씀하세요.
아니, 그 총 나누면은 얼마죠?
n분으로 이거 지금 케이트는 어떻게 하죠?
케이트는 0.5인분으로 하시면 됩니다. NPC이기 때문에.
잠깐만요. 아, 그럼 다시 0.5인분이니까는 다시 해야 돼.
네.
총이 몇이라고요?
그러니까
1050.
네, 1000
나눌 때 총액을 계산한 다음에 4.5로 나누시면 돼요. 4.5.
예, 233.
인당 233 골드 나왔습니다.
자, 365골드 점 6에서, 응? 잠깐 몇 골드라고?
233 골드요.
598골드.
그렇다. 나는 부자가 되었다.
300,
233 골드. 뭐지? 7, 5, 1.
750에다가 700,
여기 뭐 은행 없습니까?
600. 은행 있습니다.
은행이 필요.
은행에서 전표로 바꿀 수도 있어요.
아, 전표로 바꾸는 게 아니라 뭐 안에 저금하면
맡기는 거.
저금도 가능합니다.
이율 같은 거.
자, 여기서 경험치가 0.1이었던가 10%니까?
아, 이자놀이를
아직은 몬스터.
이자놀이 하시겠다 이겁니까?
아, 그럼요, 당연하죠. 세상은 자본주의 아니겠습니까?
아, 나 순간적으로 드립하려고 했는데 이건 너무 심한 드립이어서 중간에 그만뒀습니다.
아, 하시지 그러세요.
여기 자본주의 개가 있다!
저,
<laughs>
그럼 난 걔인데
아니, 잠깐만.
자본.
지지라면 지질 수 있어.
여러분, 총액 얼마라고요?
경험치를 지금 계산을 해야 되는데 10%니까.
자, 아직 그거 몬스터 경험치가 아직 안 됐어요.
아, 아직 하시면 안 돼요. 네.
아, 네네.
돈을 알려주세요. 좀 얻은 돈 저한테.
1050이요? 1050 총액은.
그럼 공유노트에 이제 그 경험치 할 거니까 이제 돈에 중간줄 거주세요.
지금 레오님이 하고 계시죠? 아, 저 뭐지? 로스님이 하고 계시죠?
네.
보석은 놔두시고, 보석은 따로 정리해서 제일 아래쪽에 놔두시고, 돈만 중간줄 그어주세요. 1050이라고 그랬죠? 얻은 돈이 전부.
지금 중간줄 거시는 분 있나요 혹시?
아니요.
공유노 그렇잖아요.
혼자 해주세요. 레온님만.
예, 알겠습니다.
1050이요?
지금 네.
아마 보석으로 인한 경험치가 훨씬 많을걸요?
이게 이건가? 오케이, 됐다.
보석도 다 처리하고 받으실래요? 아니면 그냥 돈하고 몬스터 경험치만 받으실래요? 보석은 처리는 근데 아침에 따로 해야 됩니다.
저는 그냥 아니에요. 보석은 아직 처분 안 할 거예요.
아, 그래요? 이게 양이 얼마 안 돼서 말씀드린 건데, 지금 줄 경험치는.
아,
나중에 대도시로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 할 거야.
네. 네.
상단이 오면은 그때 할 거야.
근데 레벨업을 빨리 해야 더 센 몹을 잡아서 돈을 더 빨리 벌지 않을까요?
보석은 일단 상단이랑 상의를 해야죠.
그러세요.
오케이, 이건 내가 갖고 있어.
얻은 사람들 마음입니다.
엠빵할 생각은 전혀 없고.
여러분, 경험치 드릴게요.
예.
개인 경험치가 388입니다.
아, 이번에 388이라고요?
네, 388. 거기다가 각자 그 보너스 있을 거예요, 아마.
네.
시트 보시면. 보너스가 15, 388.
188이요? 388이요? 네, 잘 안 들려서.
곱하기 1.
예, 만약에 10%면은 곱하기 1.1을 하면 되고, 15%면 곱하기 1.15를 하시면 돼요.
오케이. 나는 계산이 다 됐고.
네, 그거를 누적 경험치에 더해주세요.
됐습니다.
레벨업 하신 분 있나요?
아니요, 아직요.
3, 8, 6, 683 경험치를 받았다. 오케이. 어디 볼까?
네, 688이요?
600, 603, 683.
어떻게 그렇게 나와요? 388인데?
돈까지 같이 했는데.
아니, 그 동경험치까지 같이 준 거라니까요, 그게.
돈. 아, 돈 경험치까지요?
네.
388이요?
네.
아.
얼마 안 돼.
제가 그래서 보석 어떻게 할 건지 물어본 거 아니에요.
3, 8, 8,
여기는 우편을 보내는 시스템도 없는 것 같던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있는지 없는지 알게 될 겁니다.
8. 아이씨, 이거 다시
레오는 10%니까 388 곱하기 1.1을 하시면 돼요.
0.1. 네, 알겠습니다. 8, 6, 1, 2, 2, 4. 아, 426이네. 426이니까 400, 2, 일단 6, 6, 6이니까 여기니까 7, 20이니까 5, 400이니까
소수점 이하는 버림이에요, 버림.
9. 캡. 한, 모자르다. 엄청 모자르다.
네, 아직도 4레벨 안 되신 거예요?
네.
법사는 원래 늦게 커요. 대신 강력하게 크지, 한번 크면.
오래 가야지 되는데.
아침 되면은 개인 행동을 좀 해야겠는데.
자, 그렇게 하고 이제 다들 자는 거죠?
네.
네.
자, 그러면 공유노트에 날짜 바꿔주세요.
둘.
8월 10일이 될 겁니다, 아마.
누가 좀 주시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빨리 켜자.
체력은 일단은 만땅을 채워야 되고.
아침 해가 threshold에 밝아왔습니다.
둥근 해가 떴습니다.
아, 아, 허리야.
다 늙어 빠진 영감탱이가. 에휴.
뭐라고?
맞잖아. 할배 맞잖아.
젊어 빠진 녀석이 어른을 공격할 줄 몰라.
아침부터 그렇게 허리. 나는 얘기했잖아. 노인 공격이 아니라 노인 공격한다고.
잠깐만, 왜 이게 10짜리가
아싸, 밥이나 주게나.
밥. 이제 아침밥은 돈을 받겠답니다.
아, 그럼 당연히 내야지. 나 돈이 많다네.
돈이 많습니까?
네. 얼마인지는 아시겠지요.
예, 1인당 1실버입니다. 1실버.
전 제 것만 대고 먹습니다.
네, 1실버 빼주시고요.
예.
아침밥 나왔습니다.
왜 자꾸 나, 잠깐만요. 제가 조금 이상하게 계속 왜 줄 그어지게 되지?
근데 왜요?
아.
자, 그러면은 나는 6실버가 있으니까 베르티오랑 레온이랑 네드 것까지 제 것까지 해갖고 3실버를 낼게요.
자, 그 공유노트 있잖아요. 잠시만요.
예, 지금 됐네요.
봐드릴게요.
아, 다시 됐어요.
됐어요?
네. 자, 오늘이 서력은 모르고
8월 10일 아침 됐고요.
0810. 오늘이 R 170211 해놓으면은
저기요?
네? 예?
보석이 줄이 안 거져 있죠? 저거를.
밑으로 내려요?